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용인 방면
사백 미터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고가도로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기흥 동탄 방면
고가도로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고가도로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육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팔십 킬로미터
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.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 결빙
주의 구간입니다.
다음 안내시까지
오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팔십 킬로미터.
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 킬로미터 전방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팔십 킬로미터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일 킬로미터 전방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잠시 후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백 킬로미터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.
이 킬로미터 전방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천 원입니다. 전방에 결빙
주의 구간입니다.
일 킬로미터 전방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천 원입니다.
하이패스 차선은 일, 이, 삼, 구, 십 차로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천 원입니다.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천 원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
팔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일 킬로미터 전방 시속 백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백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 킬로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일 킬로미터 전방 서울 양재 방향입니다.
경부고속도로 방면 오른쪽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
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 분홍색 진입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
잠시 후 경부고속도로 서울 양재 방향입니다.
방면 오른쪽
이어서 전방 톨게이트입니다.
백구십 미터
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천백 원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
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전방에 결빙 주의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전방 시속 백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백십 킬로미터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 킬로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버스 전용차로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일 킬로미터 전방 과천 방향입니다.
방면 오른쪽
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전방에 결빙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 과천 방향입니다.
방면 오른쪽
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왼쪽
이어서 지하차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사십 킬로미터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과천 방향입니다.
방면 왼쪽
이어서 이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이어서 오백 미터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수서 아이씨, 양재 아이씨 방향입니다.
방면 오른쪽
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보건환경연구원 좌회전입니다.
방면
이어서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우면동 서초구청 좌회전입니다.
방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삼백 미터 전방 강남대로 우회전입니다.
방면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이십 전방 좌회전입니다.
미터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삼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백십 미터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